예, 국민의힘 문체위 간사인 김승수입니다. 빚내서 빚 갚으라는 문재인 정부의 소상공인 외면 정책을 강력히 비판합니다. 지난 23일 발표된 문재인 정부의 손실보상 재해업종에 대한 대책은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습니다. 손실보상 재해업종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이 아닌 저금리 대출 지원과 전기료 경감 등으로 사실상 추가 융자를 통해 빚내서 빚을 돌려막으라는 땜질식 임시 방편에 불과해서 이들 업종의 불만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 지난 2년간 공연, 체육, 여행, 숙박업계는 실질적 영업 제한과 집합 금지에 준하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경제적으로 극심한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공연과 미술시장은 2020년 상반기까지 6,457억 원의 매출 피해를 입었고 2020년 관광소비 지출액은 19년 대비 26조 9천억이 감소했고 21년 상반기는 19년 대비 12조 4천억이 감소했습니다. 여행업의 경우에는 20년, 21년 사실상 매출 제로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국민의힘 문체위원들은 지난 23일 내년 예산 심사의 당론으로 밝힌 바 있는 이들 문화, 체육, 관광업 등 손실보상 사각지대에 대해 최대 1,000만 원까지 추가 지원을 위한 3천억 원 정액 사업을 비롯해서 손실보상 재해업종의 일상 복귀를 위한 회복자금 지원 마련을 적극 추진할 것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내년도 예산 심사 과정에서 이러한 손실보상 재해업종에 대한 정액 사업과 일상 복귀를 위한 회복자금 재원 마련을 정부 여당에 계속 강력히 촉구해 나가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이쪽.